당신은 성실합니다. 매일 출근하고 야근하고 월급의 일부를 떼어 저축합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돈은 모으고 있는데 삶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습니다. 자산 가격은 멀어지고요. 내 월급은 제자리에 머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내가 노력이 부족했나? 아닙니다. 이건 개인의 성실한 문제가 아닙니다. 돈이 만들어지고 경제 전체에 퍼지는 구조가 결과적으로 개인에게 불리하게 작동해왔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현상을 인플레이션이라 부릅니다. 뉴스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물가가 올랐다. 하지만 이 표현은 절반만 맞습니다. 인플레이션은 물가 상승이기도 하지만요, 화폐 단위의 실질 구매력이 점진적으로 희석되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돈의 양이 빠르게 늘어나면 같은 상품과 자산을 사기 위해 더 많은 화폐가 필요해집니다. 이 과정은 세금처럼 명시적으로 고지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은 흔히 보이지 않는 재분배 효과라고 설명됩니다. 이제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시중에 풀린 돈의 총량, M2 통화량입니다. 여기에 서울 아파트 가격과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겹쳐보겠습니다. 완벽하게 일치하진 않습니다. 자산 가격은 금리, 성장률, 기업이익, 기대 등 여러 요인의 영향을 받으니까요. 하지만 장기 흐름에서 보면요, 통화 완화가 반복된 시기마다 자산 가격 상승이 함께 나타난 경우가 많았습니다. 즉, 자산 가격의 바닥과 방향을 결정하는데 돈의 양과 유동성 환경이 무시하기 어려운 역할을 해왔다는 점은 데이터로 확인됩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이것입니다. 왜 이 구조는 쉽게 멈추지 않을까요? 현재의 화폐 시스템은요, 대출과 신용을 통해 화폐가 만들어지는 부채 기반 화폐 시스템입니다. 이 구조에서는 완만한 인플레이션과 성장이 경제 안정에 필요하다고 중앙은행들은 설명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요, 인플레이션은 실질 부채 부담을 낮추는 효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이 과정에서 현금을 장기간 보유한 사람은 구매력 감소를 경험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제 결론은 분명합니다. 이 시스템 안에서 현금은요, 장기적인 부축적 수단이라기보다는 유동성과 안전을 위한 도구에 가깝습니다. 반대로 실질 가치를 만들어내거나 공급이 제한된 자산은요, 인플레이션 환경에서 상대적으로 유리하게 작동해왔습니다. 희소한 자산, 생산하는 기업, 그리고 장기적으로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자산들.
이것이 유일한 해법은 아닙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볼 때 가장 불리하지 않았던 선택지 중 하나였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열심히 일해도 가난해지는 시대. 문제는 당신이 아니라 구조를 이해하지 못한 채 같은 선택을 반복하는 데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고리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